안녕하세요. 오늘은 모바일게임 운이 나쁜 소년 3 3탄을 할 건데 제가 1, 2탄은 다 올려놨어요, 유튜브에. 근데 3탄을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시청자분이 알려주셔가지고 그거를 이제 하려고 해요. <laughs> 재밌겠다. <laughs> 그러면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여기 이 시리즈를 되게 재밌게 잘해서 이게 막 신의회피 이거랑 되게 비슷하거든요. 그림체도 그렇고. 그래서 저는 여기 그 시리즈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아무튼 20탄이 끝인데 원래 좀 더 길지 않았나? 원래 20탄이었나? 아무튼 해보도록 할게요. 뭐지? 뭐야? PC방이야? 뭐 하는 걸까? 자기가 컴퓨터를 하고 싶은데 열쇠. 응? 공? 근데 이게 진짜 쓰지도 않는 그런 것까지 막 다 얻어지더라고요. 나중에 진짜 쓰지도 않아서. 경찰? 응! 웃긴다. 이거네요. <laughs> 광고는 제가 없앴어요. 여기 되게 눈에 띄게 광고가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좀 그래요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광고를 그냥 없애버렸어요. 아, 이거구나. 진짜 그 공은 쓰지도 않았죠? <laughs> 그 쓰레기통에 있는 거 안 써요. 안 쓰는데 얻어지더라고요. 왜 이렇게 진주가, 아, 여기 넣는 거구나. 어? 어? 괜찮은 거야? <laughs> 이거야?
ま、よろしくね。
요로시쿠네. <laughs> 이거래요? <laughs> 하도 많이 해서 이제 별로 놀라는 것도 모르겠다. <laughs> 이러다 진짜 놀라는 거 나올 수도 있겠고. 해파리 때문에 못 지나가는 것 같은데? 오, 와우. 뒤에도 조개가 있는데요? 막아. 안 막아지나? 딱 막을 것 같은데? 아니, 왜 걔를 왜 때려? <laughs> 진짜. 아니, 왜 때리냐? <laughs> 아, 거북이! 얻어지는 게 또 없어서. 아니, 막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이? 못됐다. <laughs> 문제는 그냥 가면은, 아, 이럴 줄 알았어. 야, 어디가? <laughs> 뭔가 있을 것 같아. 뭔가. 근데 뭔가 안 돼요. <laughs> 돌밖에 없는데? 어떻게 해야 되지? 응? 거북이로 구멍 막는 것까진 맞는데요. 그 다음에 금속 케이지를 가져와? 아, 이거 번역이 왜 이러지? 금속 케이지 가져와. 금속 케이지로 해파리를 덮어라. <laughs> 번역이. <laughs> 이거구나. 가! 아, 거기 뭐가 있었네. 그래, 이 돌은 쓸모없는 것 같더라.
ま、よろしくね。
요로시쿠네. <laughs> 아. 응? 아, 타이밍? 빨리, 빨리, 빨리. <laughs> 그러면 문이 안 열어져. 어? 어? 열렸어, 열렸어. 아, 아니다. 커튼을 이용한다. 너 이거 덮어. 이거 켜.
ま、よろしくね。
<laughs> 이건 내가 생각해도 너무. <laughs> 아, 그래. 내가 너무 잘 아는 게 신기했어. <laughs> 아, 옆으로 피해. 아, 웃긴다. 다시. 어! 이거 피하는 게임이야? 왜 갑자기? 굳이? <laughs> 왜? 어? 저 뭐야? 뭐지? 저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? 응. 어, 튕겼다. 아, 폭탄 불. 내려오나, 이제? 아직이네. 내려오나? 온다, 온다. 이래서 천천히 왔구나. 안 돼! 이야, 진짜.
됐다. 끝인가? <laughs> 뭐야. <laughs> 이번 건 너무 허무하다. 이게 뭘까요? 여기만 이렇게 되어 있는데? 휴지? 응? 뭐 하는 거지? 이렇게 놓고 이거를 이렇게 이건가? 에? 말도 안 돼. 아, 그래? 그러면 놓는 자리가 여기가 아닌가? 어떻게 해야 될까? 어? 어? 뭐지? 어? 헐. 야, 여기 지나가면 나도 먹히는 거 아니야? 아니려나? 괜찮아? <laughs> 오호.
ま、よろしくね。
이야. 응, 여친이네? <laughs> 너 여친이잖아? 오랜만에 그 여친. 불 하지 말라는 것 같은데? <laughs> 열쇠? 우산? 우산. 뭐 하는 거지? 아, 뭐가 있는 것 같은데? 이건 이번에 안 떨어지고, 어? 뭐야? 뭐야, 갑자기? 아니야! 아, 열쇠. <laughs> 진짜. 아, 번역 좀. <laughs> 열쇠 가져와. 키로 캐비닛을 엽니다. 열고 나서? 아, 우산을 소년한테 주라고? 아, 이렇게. 하, 하. <laughs> 아, 어이가 없어서.
ま、よろしくね。
<laughs> 그 다음에, 뭘 해야 하는데? 물고기 잡나? 물고기 잡는 건 또 아니고요. 뭐 하는 거지? 어? 어? 응? 이게 뭐지? 낙하산에 매달려있는 헤드폰을 찾아서 소년한테 하래요. 아니, 어디에 낙하산이 있는데? <laughs> 낙하산이 안 보이는데? 여기서 기다리면 낙하산이 오는 건가? 위에서 뭐가, 아, 이거구나. 껴.
ま、よろしくね。
뭐지? 아까 그 빙하. <laughs> 여기는 뭘까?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갑자기. 항아리? 얘 뭐야? 뭐가 안 되는데 지금.
이거구나.
ま、よろしくね。
몇 탄까지 왔지? 잠시만요. 지금 <gasps> 벌써 12탄? <laughs> 아니에요. 지금 10탄이에요, 10탄. 그래도 빠르긴 한데, 이거 안 빠지네? 아, 선생님 이번에 이거. <laughs> 월, 선생님 옷 갖춰 입었다 이거지? 문이 열릴 문인데? 문제는 안 떨어진다. 아! 이걸 내가 입으면 되는 거구나.
そう。
좋았어, 좋았어. 내가 입고. <laughs> 아, 진짜 못됐다.
ま、よろしくね。
와. 아, 뭐야 또 이건. 이번엔 또 뭐야. 탈출인가? 헉! 어? 시간초 있네? 어떡해. 응? 이게 뭔데? Oh my god, oh my god. 이게 뭐예요? 난 몰라. <laughs> 이 뭐야? 아, 됐다. 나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이렇게 하면 된대요. 오, 오, 말도 없이 하고 있었네. 와, 힘들. <laughs> 그러면 다음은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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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지? 커져서 나갔네? 뭐 이렇게 어려워 보이지? <laughs> 뭐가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, 나 그냥 가면 안 돼? 아, 작아져야 되는 건가? 아, 작아져야 되나 보다. <laughs> 그러면 이건 커지는 거니까 저걸 끄고, 어? 이건 아니야? 여기? 아, 이거다. 가. <laughs> 됐다.
もよろしくね。
빠빠빠빠빠빠. 고양이 귀여워. 데이트하는 거니? 이거 귀신 그거 같은데? 귀신 장난? 이게 다라고? 여기 있다. 여자애가 무서워할 만한 걸 다 없애는 것 같은데요. 이건 뭐지? 이 정도면 되려나? 근데 쥐가 거슬리는데? 아! 야, <laughs> 지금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어서. 이걸 얘한테 주면? 그치? 가자. 가. 응? 뭐야? 뭔가 너무 어색해서 몰랐어.
もよろしくね。
<laughs> 다음 탄 또 여긴데, 허허. 하필 해적선이야. 해적선인데 너 이거 들고 가려고? 진짜? <laughs> 소용없네. 그러면 돈이 필요한 건데 여기는 어? 뭐야? 방금 근데 어? 말도 안 돼. 돈 줘야지. 아, 내가 미리 줘야 되는 건가? 됐나요? 가자. 얘는 되게 진짜 인생이 <laughs> 모험이다.
ま、よろしくね。
오, 뭐야 이건? 음? 미사일? 어? 그래도 되는? 뭐야 이게? 끝인가요? 나 가도 되는 건가? 내가 여기 찔릴 것 같은데? 끝인가? 그냥 가도 되겠죠? 뭐 위험한 거 없어 보이는데? 되네. <laughs> 왠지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.
ま、よろしくね。
어디? 내가 어디까지 했나? 15네요? 이제 16이고. 얼마 안 남았네. 열쇠. <laughs> 선생님 뭐 하세요? 둘이... 응? 응? 아니야. 아니야.
しょう。
뭐지? 문 열면 안 됐었네. 칠판 브러쉬를 가져와서 이거를 앞에다 두고 문을 열고 편지를 잡아서 이거를, 어? 이상해. 놓고. 아프겠다. 소리 봐. <laughs> 이게 뭔가요? <laughs> 뭔가 5학년? <laughs>
ま、よろしくね。
이건 뭐야? 이거 잡는 건가? 어? 망치? 응? 아, 뭐야?
くそー。
뭐야 갑자기?
くそー。
어떻게 방법이... 아니 근데 이거 깨는 거 아닌 것 같은... 아! 어떻게 되지? 응? 뭐야? 응? 생각지도 못한 거다. 뭐야? 에?
ま、よろしくね。
어? 야, 이거 진짜 생각지도 못했다. 아니 이거 갑자기 안 풀리는 것 같아서 힌트 보려 그랬거든요. <laughs> 근데 도를 누르니까 갑자기 돌아가길래 뭐지 했는데 역시 알 수 없는 게임이야. <laughs> 내가 찝혀지려면 뭐지? <gasps> 뭐가 이렇게 많아? 소금물? <laughs> 야, 오, 야, 혀 엄청 아플 것 같은데? 응? 뭔가 내가 자석처럼 끌어당기는 그게 있어야지. 아, 내가 이거 꺼서 그런가? 잠시만요. 꺼서 그런가? 아, 그러네. 어? 이것도 아니다. 이것도 다친다. 전원을 끄고 판자. 아, 뭔가 눌러도 안 되는 것 같아서 <laughs> 안 했는데. 끄고 됐다. 가자. 되지 않을까, 그럼 이제? 내가 다 만들어놨으니 넌 가기만 하면 돼. <laughs> 야, 개구리 혀는 풀어줘야지. <laughs> 피맺히겠다.
ま、よろしくね。
헉, 뭐야, 뭐야, 왜 갑자기. <laughs>
さあ。
돈? <laughs> 옮겨줘야 되구나. 옮겨서. 응? 아까 빨간 색깔. 아, 여기서 얻은 거네? 얘를 어떻게. 아! 옷이 딱 경찰 옷 느낌인데? 오! <laughs> 설마 했다.
ま、よろしくね。
잘하는데 이게 마지막인가? 갑자기 일로 왔어. 오! 나 아닌디. <laughs>
さあ。
이게 뭐야? <laughs> 열쇠 가져와. 열쇠로 가슴을 엽니다? 뭔 소리야? <laughs> 상자를 엽니다 아니야? 좀 번역이 좀 이상한데? 물고기 음식을 <laughs> 사 먹으십시오. 오른쪽에 있는 물에. 아, 오른쪽에다가 놓으라. 아, 여기도 뽀글뽀글하네요. 왼쪽만 그랬던 게 아니었구나. 아니, 근데 이거 번역이 왜 이래 대체? <laughs> 번역 되게 이상하네. <laughs> 아니, 이 안에 돈이 이렇게 많은데 <laughs> 얘는 배가 없어서 못 가.
ま、よろしくね。
다 했나봐요. 20까지. 아, 다 했네. 와, 끝났습니다. <laughs> 뭔가 저번보다 더 쉬운 느낌인데? 힌트도 그렇게 많이 안 받고요. 탄이 짧아진 건지 모르겠지만 이 게임을 하면 항상 빨리빨리 끝나더라고요. 그러면 3탄. 운이 없는 소년 3탄의 20 스테이지까지 다 깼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도 또 재밌는 게임 있으면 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!